안녕하세요. 한입만 건강정보입니다. 하루 한 입의 건강정보로 여러분의 삶이 더 건강해지길 바랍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시니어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한 입만큼씩 전해드립니다. 오늘 주제는 과일과 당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과일은 당이 많아서 당뇨 환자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. 이런 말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보셨죠? 그래서 당뇨 진단을 받고 나면 좋아하던 바나나, 포도, 감 같은 과일들을 아예 끊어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과일은 당뇨 환자에게 무조건 해로운 걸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뇨가 있어도 과일을 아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어떤 과일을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입니다. 먼저 과일에는 당이 들어있습니다. 과일의 단맛은 주로 과당과 포도당에서 나오는데요. 이것들이 혈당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과일에는 식이섬유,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 물질도 함께 들어있죠. 그래서 과일은 단순히 당이 많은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성분들도 풍부한 식품입니다. 예를 들어 사과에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블루베리, 딸기 같은 베리류는 혈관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도 높여주죠. 문제는 먹는 방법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드세요. 아침에 빈속에 바나나 하나, 점심 식사 후에 포도 한 송이, 저녁에 티비 보면서 수박 한 조각, 두 조각, 세 조각. 이렇게 되면 아무리 좋은 과일도 혈당이 한꺼번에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과일 주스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같은 오렌지라도 통째로 먹는 것과 주스로 먹는 건 큰 차이가 있어요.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는 사라지고 당분만 남기 때문에 혈당이 훨씬 빨리 올라갑니다. 게다가 양도 많아지죠. 오렌지 하나는 괜찮지만 주스로 마시면 세 개에서 네 개 분량이 되기 쉽습니다. 그럼 당뇨 환자가 피해야 할 과일과 추천할 수 있는 과일을 나눠볼게요. 주의가 필요한 과일. 바나나 당분 함량이 높음. 포도 혈당을 빠르게 올림. 감 당도가 매우 높음. 수박 수분은 많지만 혈당지수 지아이가 높음. 망고, 파인애플, 열대 과일은 당분이 많음. 이런 과일은 드시더라도 한 번에 조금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상대적으로 괜찮은 과일. 사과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도 풍부. 배수분 많고 지아이가 낮음. 토마토 과일로 분류되기도 하며 당분 낮음. 블루베리, 딸기 등 베리류. 이 과일들도 한 끼에 한 줌 정도 또는 반 개 정도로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꼭 식사 후나 식사 중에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예를 들어 점심을 드신 후에 딸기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나 사과 반 개 정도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. 하지만 사과 한 개를 한 번에 빈속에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. 또 하나 중요한 팁. 과일은 될 수 있으면 껍질째 드세요. 껍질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. 그리고 숙성된 과일도 주의하세요. 예를 들어 노랗게 잘 익은 바나나는 당분 함량이 훨씬 더 높습니다. 딱딱하고 덜 익은 상태일수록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요. 마지막으로 과일을 드신 후에는 가볍게 움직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. 집안일을 하거나 산책을 천십오 분만 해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당뇨가 있다고 과일을 무조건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. 단, 당분이 높은 과일은 양을 줄이고 식사와 함께 드세요. 주스보다는 통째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익을수록 당이 많아지니 과일 상태도 확인하세요. 과일 섭취 후 가볍게 움직이시면 더 좋습니다. 이렇게만 지키시면 과일도 즐기면서 혈당 관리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당뇨는 꾸준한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식사, 운동, 생활 습관, 그리고 정보까지 한입만 건강정보가 함께 챙겨드릴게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한입 꼭 챙겨드릴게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